안녕하세요. Artnyc가 만듭니다. 미술투자로 부자되기 알티스트 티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프리즈 아트페어 서울 보러 가시기 전에 꼭 알아야 될 작가 세 분을 소개할 건데요. 아트페어장에서 작품을 제대로 감상하기란 쉬운 일이 아니죠. 너무 많은 갤러리, 너무 많은 작가, 그리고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천천히 작품에 대해서 탐구하고 알아가기란 쉽지 않습니다. 아트페어는 어떤 전시회장이라기보다는 정말, 어, 상품을 늘어놓는 박람회의 성격이 크기 때문에 좋은 전시를 본다기보다는 하나하나의 개별 작품의 선택지가 있는 그런 곳이잖아요. 그래서 음, 전시를 관람하러 가시기 전에 웹사이트나 어떤 다른 정보지를 통해서 어떤 갤러리가 어느 날에서 얼만큼 나왔고 어떤 작가들의 작품이 출품되는지를 미리 알고 가시면 관람이 더욱 즐겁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아주 중요한 세 분의 작가님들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제 채널이 엄청 많이 성장을 했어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많이 성원을 해주신 덕분에 제 채널이 엄청 많이 성장을 했고 또 멤버십 가입도 많이 해주셔서 지금 굉장히 바쁘게 보내고 있습니다. 애초에 제 채널 자체가 많은 대중을 대상으로 하기보다는 조금 스펙트럼과 범위를 좁혀서 실제로 미술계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라던가 아니면 collecting을 하길 원하시거나 collecting을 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조회수나 구독자가 많지 않더라도 정말, 어, 핵심 멤버들이 모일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정말 이 채널 안에는 괜찮은 분들, 좋은 분들이 많이 들어와 계세요. 사실 art collecting을 할 수준이면 자신의 분야에서 어느 정도 성공을 하신 분들이 대다수예요. 그래서 상당히 멘탈적으로도 수준이 높으신 분들이 많거든요. 경제적 여유뿐만이 아니라 어떤 정신적인 것을 추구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상당히 대화도 잘 통하고, 어, 예의도 바르시고 그런 좋은 분들이 여기에 많이 계세요. 그래서 제 구독자님들, 제 영상 시청해 주시는 분들, 그리고 멤버십에 가입해 주신 모든 분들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또 좋은 영상, 좋은 정보, 저만이 드릴 수 있는 것들을 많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한국에서는 프리즈 아트페어, 키아프 이렇게 열리죠. 다음 주가 되면. 뉴욕에서는 아모리쇼 위크이기 때문에 정말 많은 아트페어가 열립니다. 어, 그거 제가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나서는 제가 이제 한국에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또 좋은 전시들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좀 해설도 같이 해드리려고 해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뭔가 요청을 하고 싶다, 이런 전시를 보여달라, 그런 건 댓글이나 텔레그램 통해서 요청을 해주셔도 되고요. 또 한국에서 열리는 전시 중에 이런 이런 전시를 봤다, 이런 이런 작가를 봤는데 좀 이해가 안 간다, 또는 궁금하다, 더 알고 싶다, 이런 부분이 있다면 또 댓글이나 텔레그램 통해서 어, 저에게 요청을 해주세요. 또 정말로 어, art collecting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뭔가 알아가고 싶다, 진지하게 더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고요. 그럼 오늘 정말 중요한 프리즈 서울 보시기 전에 꼭 아셔야 될 세 명의 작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프리즈 아트페어 서울 이천이십삼 년도에 출품 예정인 작가분들 중에 와이비에이 작가들을 소개할 겁니다. 자, 이 이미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또 데미안 허스트냐, 어, 지겹다, 우리 그거 다 안다, 어, 데미안 허스트, 데미안 허스트 어, 너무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지겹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너무 중요한 작가이기 때문에 우리가 꼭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데미안 허스트는 시대성을 대표하는 작가를 나타낼 때 가장 대표적으로 예시를 들 수 있는 작가입니다. 한 시대의 흐름을 이끌고 한 시대의 대표가 된다는 그런 의미는 미술계에서, 이 역사에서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데미안 허스트는 이 프리즈 아트페어를 있게 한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이십 년쯤 전에 이 와이비에이는 태동하기 시작했어요. 데미안 허스트를 중심으로 한, 어, 골드스미스 졸업생들이 전시회를 하나 여는데요. 그들의 졸업 전시회였죠. 자, 대학생들이 졸업 전시를 하는데 정말 유명한 사람들이 올까요, 여러분? 미술계에서 크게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이 대학교 졸업 전시에 얼마나 가겠어요? 아무리 명문대라고 할지라도 쉽지 않은 일이었을 거예요. 당시에 데미안 허스트는 파트타임 잡으로 갤러리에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같이 전시를 하는 친구들을 불러 모아요. 그래서 우리 저기 창고를 빌려서 전시회를 열자. 그리고 아주 획기적인 전시를 열자고 의견을 모읍니다. 그리고 그 갤러리에서 일을 할 때 가지고 있었던 브이아이피 고객의 리스트를 몰래 빼와요. 그리고는 이 전시에 그분들을 초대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초대만 하는 게 아니에요. 이 같이 전시를 하는 친구들하고 돈을 모아가지고 차비를 보냅니다. 대학생들이 돈도 없을 텐데 봉투에 돈까지 차비까지 넣어서 초대를 한 거예요. 졸업 전시에. 거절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지 않아요? 아무리 유명인이라도. 게다가 이 젊은이의 패기가 아주 재밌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주 유명한 사람들이 그 졸업 전시회에 전시를 보러 가게 됩니다. 전시를 막상 보러 갔더니 전시가 너무 충격적이에요. 소 머리를 잘라서 파리가 드글드글 거리지를 않나. 어, 무슨 피를, 자기 피를 뽑아가지고 냉동을 해놓고 피가 줄줄 흐르는 두상을 만들어 놓지를 않나. 그림도 그렇고 모든 작가들이 거의 충격적이고 파격적인 전시를 한 겁니다. 자, 대부분은 불쾌감을 드러내면서 전시장을 떠났겠죠. 자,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이 작가들의 미래를 내다봅니다. 그리고 이 작가들을 불러 모아서 다시 전시를 개최해요. 그리고 이 작가들에게 이름을 붙이는데요. Young British Artist라고 해서 와이비에이라는 이름을 붙이고요. 아주 막대한 돈을 투자해서 마케팅을 합니다. 자, 그 사람이 바로 찰스 사치입니다. 데미안 허스트는 이렇게 작품 자체의 내재적인 의미도 신경을 썼지만 이걸 어떻게 보여줘야 할까? 이 시대에 걸맞게 마케팅을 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그것도 함께 고민을 해서 작품을 선보인 거죠. 작품을 보여주는 방식 또한 예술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레스토랑과 약국을 열어서 작품과 어, 내용이 걸맞는 어떤 액션을 하면서 그 과정도 보여주면서 작품과 삶과 생활과 마케팅과 이런 것들이 어우러지는 작품을 선보이기도 했어요. 물론 레스토랑과 약국은 문을 닫았지만요. 자, 그리고 그 해골, 다이아몬드가 엄청나게 많이 박힌 해골을 옥션에다가 직거래로 판매를 하게 되는데 이게 또 말이 많았어요. 우리 미술계의 룰은 옥션에다가 작가가 직접적으로 작품을 판매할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닙니다. 그걸로 말이 많았고 어, 작품값이 내려가는 계기가 됐죠. 제, 데미안 허스트 본인 자체의 작품값이 그 이후로 많이 내려가게 됩니다. 그런데 다시금 이 데미안 허스트는 자신의 작품 가격을 올리면서 얼마간의 시간이 흐른 후에, 자, 지금에 와서는 소더비나 크리스티가 어떤 정책을 취하고 있느냐, 직거래를 하는 방식으로 지금 바꾸고 있어요. 시대를 앞서도 한참 앞서간 사람이죠. 지금 블록체인이 추구해서 엔에프티라던가 하는 그런 방식들이 사실 다 직거래 방식이죠. 아직은 제도적으로 규제가 확실치 않고 기술적으로도 조금 더 발전을 해 나가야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당장에는 그 효과를 발휘하기가 어렵지만 앞으로는 좀 더 활성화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데미안 허스트가 굉장히 앞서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소더비나 크리스티에서는 그것을 추구하고 있고요. 뭐 아무 작가나 아무렇게나 직거래를 할 수 있는 방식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씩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렇게 작품성, 시대성, 대표성을 모두 갖춘 작가가, 그리고 모두 갖춘 작품이 훌륭한 예술 작품인데요. 어, 이런 훌륭한 예술 작품의 조건을 갖춘 작가는 뭐 약간의 가격의 등락은 있을지 모르겠으나 시대가 지나고 세월이 변하고 백 년이 지나고 이백 년이 지나고 삼백 년이 지나도 영원히 미술의 역사에 길이 길이 남는 훌륭한 작가, 훌륭한 작품이 되는 거예요. 지금 현재 생존해 있는 작가 중에는 이 훌륭한 미술 작가의 조건, 훌륭한 작품의 조건에 부합하는 가장 완벽한 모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로 소개할 작가는 제니 샤빌입니다. 자, 이십 년 전만 해도 제니 샤빌은 어, 아주 신인 여류 작가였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 이제 미술계에서 당당하게 한자리 차지하고 있는 아주 기득권 중에 기득권이죠. 얼마 전에 제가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린 바가 있는데 루이비통하고 가고시안하고 뭔가 조인을 한다. 루이비통이 가고시안을 인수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소문도 돌고 그랬는데 결국 인수는 하지 않고 이사회를 만들어서 뭔가 위원회 같은 걸 구성해서 함께 이 파운데이션을 운영하기로 했다라고 밝혔죠, 공식적으로. 자, 그런데 거기 이사진 중에 한 명이 그 아르노 회장의 딸인 델핀 아르노가 맡았고 또 그 중에 한 명이 제니 샤빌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미술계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파워 우먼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이 제니 샤빌이고요. 자, 이분은 와이비에이 작가 중에 한 명으로 일찍이 작품성을 인정받아 전 세계에서 아주 주요한 전시, 베니스 비엔날레를 비롯한 전시에 많이 참여했고 블루칩 작가로서 명성을 날렸습니다. 와이비에이 작가들이 대체적으로 설치 작품이나 개념 미술 쪽으로 작품을 많이 선보인 반면에 제니 샤빌은 아주, 아주 전통적인 방법, 평면 회화로서 자신의 세계를 구축해 나갔습니다.
주로 자신의 얼굴 또는 여성의 신체, 여성의 얼굴, 여성의 누드 등을 아주 큰 캔버스, 캔버스에다가 대규모로 그리고요. 여성에게 금기된 것들, 억압된 것들, 그런 고통, 어, 고통과 어떤 투쟁의 모습들을 이 회화로서, 신체로서 보여줍니다. 이런 평면 회화의 특징은 어떤 재료가 새롭다고 해서 새롭게 보여지는 게 아니라 이 작가의 순수한 붓터치나 어떤 마티에르 이런 거 하나하나가 다 작품성의 요소가 됩니다. 뭐 얼굴, 초상화를 그리는 작가들 고전부터 시작해서 너무 많죠? 여성의 누드화를 그린다는 그 자체는 너무나 흔한 것이죠. 자, 그러나 제니 샤빌이 그린 것은 달랐다. 이전에 한 번도 보지 못했던 방식이다 라는 거죠. 이런 것이 바로 회화입니다. 이 회화는 어, 어떤 특이한 재료, 물성이나 아니면 다른 관점, 이 시대성을 끌어와서 이 시대의 어떤 독특한 새로운 것을 가져다가 표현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고전적이고 식상한 어떤 주제를 가지고 표현을 하더라도 이 작가만이 표현해낼 수 있는 다른 관점이 있다는 거죠. 이 테크닉이라는 것 자체가 하나의 작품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참 재미있고 이 회화가 가지는 가치가 더욱더 영원성을 지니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예술의 꽃은, 미술의 꽃은 회화라고 하잖아요. 자, 그 때문입니다. 작가 고유의 테크닉, 작가 고, 작가만이, 이 사람만이 해낼 수 있는 어떤 테크닉이 있기 때문에 이 회화의 고유한 가치는 계속돼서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대작이나 어떤 표절 시비가 붙었을 때 뭔가를 가늠할 수 있는 기준이 이 회화에서는 조금 다릅니다. 법적으로는 대작을 하는 것이 문제가 없을 수도 있으나 아이디어만 제공했다면 어, 작품을 collecting하거나 작품을 감상하는 감상자의 입장에서 이 작가가 직접 그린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그렸다는 것이 불쾌해지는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이에요. 이 작가만이 가질 수 있는 고유한 테크닉 자체가 이 작품성의 한 요소가 되는 거거든요. 회화에서는요. 그런 면에서 이 제니 샤빌이라는 작가가 이 여성의 신체를 다루면서 표현하는 이 붓터치라던가 이 표현하는 방식이 상당히 독특하고 독보적입니다. 실제로 이분의 작품 앞에 딱 서면 이 거대한 스케일에 그리고 이 그로테스크한 이 작업에 좀 말문이 막힐 정도예요. 또 이분은 고전주의적인 작품을 자신의 방식대로 해석을 해서 작품을 하는 것을 좋아하는데, 그래서 최근에는 시칠리아나 뭐 이탈리아, 베네치아 같은 곳에 머물면서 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당연히 뉴욕과 런던을 오가면서요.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와이비에이 작가는 트레이시 에민입니다. 아라리오 갤러리 시킴 대표님이 유난히 좋아하던 작가입니다. 이 와이비에이의 성장을 함께 했던, 어떻게 보면 이 와이비에이의 성장을 함께 서포트하고 주도하고 이 시대의 흐름을 이끌었던 갤러리가 바로 화이트 큐브 갤러리입니다. 이제 올해 곧 있으면 서울에도 오픈하고 뉴욕에도 오픈을 해요. 런던을 중심으로 계속해서 활동을 이어오다가 화이트 큐브는 이제 전 세계로 진출을 하게 됩니다. 자, 이삼십 년 만에 화이트 큐브가 그냥 런던에 있는, 있던 그냥 한 갤러리에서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갤러리 중에 한 갤러리가 되었어요. 화이트 큐브가 스스로 갖는 자부심이 이런 거예요. 어, 우리는 일반 갤러리가 아니다. 일반 상업 갤러리가 아니라 한 시대의 흐름을 이끌고 함께 성장해온 갤러리이기 때문에 어, 다른 갤러리들과 차별화가 있다. 이것을 항상 주장하고 스스로 자부심을 가지고 있죠. 어, 그거 사실입니다. 트레이시 에민은 애초에 여성에게 금지된 것, 약간 불량한 이미지, 또 자신의 성생활 같은 것들을 전시에 가감없이 드러내면서 브랜드를 구축해 나갔죠. 자신만의 브랜드를 만듭니다. 일부러 술 취한 모습으로 방송 인터뷰를 하기도 하고 담배 피는 모습도 서슴지 않고 방송에서 보여주죠. 자, 이것은 일종의 퍼포먼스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연출해서 보여지는 이미지가 이 이미지가 다가 아니라 그 내면에 숨겨진 이야기가 있다는 것을 얘기하기 위해서 오히려 겉으로는 조금 더 충격적이고 더 더럽고 더 자극적인 것을 보여주지만 실제로 내면에는 다른 이야기를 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첫 이미지는 아주 저급하고 지저분하고 불쾌한 것을 보여주지만 실제로 그 내용을 들여다봤을 때 사람들이 뭔가 터칭할 수 있는 감동을 받거나 아니면 스스로를 되돌아보고 뭔가 애석하고 미안함을 느낄 만한 내용을 항상 담아두죠. 그래서 나와 함께 잔 사람들 하면서 그 사람들의 이름을 다 적어두는데 사람들은 관음증이 있기 때문에 누구하고 잤을까 하면서 들여다보는데 자신의 엄마와 또 자신의 가족들, 나와 함께 했던 어떤 추억들을 담아놓은 정말 말 그대로 일반적이고 일상적이고 따뜻한 이야기였어요. 트레이시 에민이 살면서 어, 그리워했던 그런 사람들을 적어놓은 텐트였죠. 이렇게 트레이시 에민은 겉으로 보여지는 자극적인 시각적인 어떤 매체와 실제로 담고 있는 내재적인 의미를 완전히 반대로 어, 이렇게 설정을 해 놓음으로써 관객들로 하여금 약간 뒤통수를 때리는 듯한 그런 작품을 추구합니다.
그리고 술에 취한 모습, 그리고 뭐 아무렇게나 성생활을 하는 듯한 그런 제스처를 취하면서 사람들에게 그렇게 보여지기를 원하지만 실제로 이런 액션이 가능했던 이유는 이분이 실제로 실력자였기 때문이죠. 작품성, 작품이 가지고 있는 내재적 가치에 대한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행위를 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녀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이런 작품을 선보이기 전에 전혀 아무렇지도 않았을까요? 여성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아무리 좋아졌다고 하지만 이십 년 전에는 어땠을까요? 지금하고는 또 다른 상황인 거예요. 어, 트레이시 에민은 작품을 발표하기 전에 굉장히 초조해서 밖으로 나올 수도 없었다고 해요. 하지만 트레이시 에민은 용기를 가지고 작품을 발표했고, 그리고 투자자들에게 자신을 투자해달라고 편지를 보냈습니다. 이 투자자 중에 한 명이 제이 조플링이고요. 이 제이 조플링이라는 사람이 후에 화이트 큐브라는 갤러리를 설립하게 되죠. 그 화이트 큐브가 지금 어, 올해 구월 달에 오프닝을 하는 화이트 큐브 갤러리입니다. 자, 이렇게 히스토리는 이야기를 만들고 메시지를 만들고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죠. 그리고 시간이 흐릅니다. 이 시간의 흐름에 따라 명성을 얻게 되고 또 돈도 가져다 주게 됩니다. 자, 미술 투자란 이런 것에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사서 돈이 되는 거를 팔고 이런 것이 아니라 진정한 가치를 우리가 찾았을 때 또 거기에 투자하는 기쁨을 누릴 수가 있고 또 나중에는 돈도 많이 벌게 되고 또 명성도 얻게 되는 거죠. 자, 올해 서울에서 열리는 프리즈 아트페어 그리고 키아프 여러분 잘 감상해 보시고요. 또 좋은작품 있으면 구매하시고 전시에 참여하시는 작가님들 그리고 갤러리스트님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멤버십 분들은 토요일 날 또 영상으로 찾아뵐 거고요. 또 다른 분들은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